가만히 있어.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점심 장사를 마치고 이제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제가 엊그제는 아니고 지난주에 경매장 갔다가 우럭이 이제 다른 잡어들하고 몇 마리 섞여 딱 찍히고 있나? 이제 이렇게 한 숟갈 있어가지고 그 한 마리 이제 영상으로 이제 찍어보고 싶어서 한 숟갈을 샀는데, 집에 와서 가만 보니까 이게 자연산이 맞나? 어디 가두리에서 탈출을 했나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고기는 깨끗한데 통발에 든 겁니다. 조금 약간 양식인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우럭이 이제 외관상으로만 딱 봐가지고는 자연산인지 우럭이 이제 양식인지 참 보기가 이렇게 알아보기가 힘든데, 가만히 있어. 요거는 너무 이렇게 무늬가 균일하고 이런 거 봤을 때는 약간 탈출병인가 그런 느낌도 들고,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저도 우럭은 구분이 잘 안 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우럭이 빵빵한데 이제 지금 이제 산란기 임박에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빨리 하는 것들은 빨리 하고 또 늦게 하는 것들은 늦게 하니까 보통 이제 그 대중이 없는데, 그래도 한 3월 달부터 한 5월 달까지가 우럭의 산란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에 뭐 알도 좀 들어 있을 것 같고, 상당히 빵빵해서 맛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산란을 하지는 않은 상태. 그렇게 보이죠? 네. 요거 손질해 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즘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서 회도 잘 안 먹고 저녁에 뭘 잘 안 먹는데, 안 먹으니까 좀 영상을 찍을 게 너무 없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점심때 좀 늦은 점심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때 회는 많이 안 먹을 거니까 요거 한 마리 반만 해갖고 회 뜨고 나머지하고 해서 뭐 매운탕이나 조림으로 해서 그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아무리 봐도 이게 탈출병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고기가 모양은 상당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우리 지역에서는 우럭이 그렇게 많이 안 잡혀요. 많이 안 잡히는데 한 번씩 이런 것들 들어오면 큰 것도 많이 안 잡히고, 그래서 혹시 가두리에서 티 나갔나 <laughs> 그런 생각도 한 번씩 하죠. 그런데 이제 가두리에서 같이 크면 이제 사이즈가 조금 이렇게 균일해야 되는데, 어떤 거는 작고 어떤 거는 크고 하니까 자연산이 맞나 양식이 맞나 탈출병이 맞나 조금 의구심이 듭니다. 이 바깥에서 뭐 이야기를 하려면 펌프 소리하고 물 소리가 시끄러우니까 조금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하기가 좀 힘들고, 제가 왜 이 우럭을 사왔는가 하면 작년부터 여러분들도 뉴스를 접해서 많이 들으셨겠지만 여름철에 이렇게 고수온기에 우럭이 상당히 폐사가 많이 됩니다. 아무래도 우럭이 그래도 비교적 찬물을 좋아하는 물고기고 하다 보니까 폐사가 많이 일어나는데 거기에 대한 뭐 대처 방안으로 뭐 벤자리를 뭐 새롭게 또 이렇게 시험 양식을 한다 이런 뉴스도 들리고 해서 그런 부분에 관해서 이제 제 의견도 좀 말씀을 드리고 그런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경매장에서 우럭을 딱 보는 순간 아, 요런 식으로 한번 영상을 촬영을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 사놨던 건데 이번에 영상을 찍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안에 들어가서 하도록 할게요. 비늘하고 점액질을 깨끗하게 제거를 해줘야 노란 게 나오죠. 알입니다. 알. 제거를 해줘야 국물도 깔끔하고 맛도 더 있습니다. 요거는 탕으로 넣을 거기 때문에 알이 들어있죠. 이제 산란기 임박했기 때문에 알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우럭은. 같은 양볼락과의 물고기라도 내장 안에 기름이 과하게 많은 거 보니까 이거는 그 가두리에서 도망 나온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양볼락과의 물고기들 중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대표적으로 아는 게 이제 볼락하고 우럭인데, 볼락 같은 경우는 산란기가 좀 빠르죠. 겨울입니다. 겨울. 근데 우럭은 산란기가 볼락보다는 조금 늦은 지금 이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손질을 하고, 요거는 횟감으로 손질을 해가지고, 반포만 뜨고 반은 매운탕이나 조림으로 하고 그렇게 해서 먹도록 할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회를 좋아하기는 하지만 많은 양을 먹지는 않습니다. 자주 먹지. 많은 양을 한꺼번에 먹지는 않아요. 요거 한 마리 썰어 놓으면 저하고 저희 와이프하고 아마 다 못 먹을 정도로 <laughs> 평소 때 회를 자주 먹지만 많은 양을 먹지는 않는다. 왜냐면 거의 매일같이 먹으니까. 또 바람이 붑니다. 바람 소리가 좀 카메라에 들어갈 것 같네요. 오디오에. 그래도 뭐 이게 만약에 탈출병이라고 해도 언제 바깥에 나와가지고 생활을 한지를 모르니까 우럭은 그게 진짜 구분이 잘 안 돼요. 뭐 감성돔이라든지 참돔이라든지 돌돔이라든지 뭐 농어라든지 요런 것들은 양식하고 자연산하고 구분이 확연하게 됩니다. 외관으로만 봐도. 근데 우럭은 참 그게 힘들죠. 예.
요거 보니까 양식장에서 도망 나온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연산 우럭이 제 경험상 이 정도 시기에 물론 뭐 좋은 것들도 많지만 이렇게 기름이 과하게 들어있는 경우는 별로 이렇게 찾기가 힘들어요. 요거는 양식장에서 피 나온 게 맞다. 탈출병이 맞다. 거의 99.9% 맞습니다. 요거는 또 상대적으로 알이 상당히 작죠. 자연산이 맞나? 양식이 맞나? 구분을 못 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우럭 손질을 마쳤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안쪽에 들어가서 해봅시다. 저도 어제 저녁에 <laughs> 우럭 오늘 영상 찍을 거라고 뭐 인터넷도 좀 찾아보고 좀 머릿속으로 공부를 좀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들게 된 저의 또 개인적인 생각이라든지 그런 것들 한번 안쪽에 들어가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같이 한번 생각하시고 고민해 보시는 그런 시간도 좀 가졌으면 좋겠네요. 자, 우럭 손질하면서 뭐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바깥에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최근에 제가 작년에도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저도 작년에 한 7월달, 8월달, 9월달 이 사이에 고수온 영향으로 고기가 너무 폐사가 많이 돼갖고 자연산 고기만 제가 취급을 하다 보니까 장사를 거의 한두 달 가까이 못하기도 했지 않습니까? 우리 아마 구독자분들은 다 잘 알 겁니다. 그리고 또 양식장에서도 막 우럭 같은 것들, 광어 같은 것들 막 폐사가 많이 일어나는데, 왜 그런가 하면 이제 가두리 <laughs> 갇혀가지고 물속으로 10m, 20m, 30m, 40m 내려갈수록 물이 차기 때문에 자연에 있는 고기들은 안 죽죠. 왜냐하면 물이 뜨거우면 아무래도 표층수가 뜨거우니까 물 밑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근데 이제 가두리 양식장 해봐야 뭐 사실상 그 기껏해야 10여 미터 남짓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더 밑으로 내려가면 시원한 물에서 살 수가 있는데 못 내려가니까 이제 죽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제도 이제 그 구글에서 우럭 서식수온을 살펴보니까 한 7도에서 한 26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제 상당히 폭이 넓죠. 그런데도 이제 제일 살기 좋은 온도는 한 15도에서 20도 정도 됩니다. 7도에서 26도까지란 말은 뜨거운 물도 어느 정도 견디지만 차가운 물에 더 잘 견딘다는 뜻이에요. 냉수 때 어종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제 또 26도까지는 어찌저찌 살지만 그 이상 넘어가면 상당히 이제 생리적으로 불안해지고, 그리고 또 그 28도, 27도, 28도 넘어가면 이제 폐사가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막 몰살을 하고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수심이 좀 깊은 곳으로 가거나 이제 깊이 못 내려가니까 그물을 밑으로 이제 많이 내리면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차라리 애초에 수온이 낮은 저 뭐 강릉이나 속초나 이쪽으로 가면 어떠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둘 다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깊은 수심에까지 내리려고 하면 시설비도 많이 들고 또 거기에 따른 또 위험 부담이 또 많습니다. 또 먼바다로 나가야 되니까. 그 속초나 강릉 쪽에도 이제 수온은 낮게 유지가 되지만은 우리 남해안처럼 이렇게 각종 이렇게 섬이나 좀 있어갖고 파도도 막아주고 이런 장애물들이 있어야 되는데 또 그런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가두리 양식장의 내구성이나 뭐 안전상의 문제도 또 크기 때문에 쉽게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뭐 어장을 옮기거나 하려면 또 새로 양식 면허 같은 것도 받아야 되지, 여러 가지로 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고위도로 가면 수온이 낮은 거는 맞는데 그만큼 또 고기가 안 큽니다. 양식이라고 하는 거는 고기를 빨리빨리 키워가지고 이게 출하를 해야 돈이 되는데 고기가 안 커요. 제가 옛날에 광어 할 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요 남해안에서 광어를 키우는 것도 한 11월달, 12월달부터 3월달, 4월달까지 한 서너 달, 네다섯 달은 고기가 안 큽니다. 생존만 하는 거지. 그리고 지금 봄부터 한 10월달, 11월달 이렇게 수온이 안정된 기간에 집중적으로 사료를 먹여가지고 이렇게 비육을 시키는 방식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강원도로 올라가면 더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참 쉽지가 않다.
그래서 이제 우리 요 거제도 우리 요 다포마을에도 육종연구센터가 있지만, 이제 그쪽에서 이제 박사님들이나 전문가들이 생각하기로 이제 대체 어종으로 벤자리를 한번 해보자 이런 게 시도를 하시는 것 같아요. 상당히 뭐 어느 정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기대가 되는 그런 조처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런데 이제 장사하는 입장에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 과연 그게 벤자리가 우럭의 자리를 대체를 할 수 있을까? 물론 이제 뭐 랩에서 연구를 해가지고 이제 시험 양식을 하는 거지만, 제가 봤을 때는 좀 여러 가지 좀 산적한 문제들을 좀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도 한번 여쭤보고 싶고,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한번 해봅니다. 일단 첫 번째로 벤자리가 우럭의 자리를 저는 이제 완전하게 대체를 하려면 아주 시간이 많이 걸리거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아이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두 개 다 포를 떠붙네. 회를 떠가 먹겠습니다. 그냥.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일단 벤자리의 그 인지도나 대중성이 우럭에 비하면 진짜 손톱만큼도 안 됩니다. 원래 자연산이 많이 잡히지 않던 어종이고, 뭐 남해안에서 이제 쿠로시오 난류의 영향을 받은 먼바다에서나 겨우 한두 마리 이렇게 잡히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들은 구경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연산 벤자리 같은 경우는 뭐 요래 요 근래 뭐 시마지라든지 뭐 병어도, 라운드 폼파노 이런 것들 난대성 어류 이렇게 회로 많이 이제 즐겨 드시곤 하지만, 그것도 뭐 일반적인 횟집에서는 구경하기가 조금 힘들고, 찾아서 이렇게 드시는 분들만 드시지 일반적으로 드시기 힘들잖아요. 그런 어종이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일반적인 횟집이나 뭐 작은 수산시장 같은 데 가면 그런 고기도 구경하기도 힘들죠. 예. 인터넷에서 유튜브에서만 봤지 실질적으로 횟집 가서 본 경험이 있는 분들이 오히려 훨씬 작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어종 특성상 다양한 조리가 가능하지 않다. 우럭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회를 쓸고 있지만 회로도 맛있고, 그리고 또 구이로도 맛있고, 탕으로도 맛있고, 살짝 말려서 쪄먹어도 맛있고, 우럭 탕수 이렇게 칼집 내가지고 튀겨가지고 탕수 소스 발라도 맛있고, 뭘 해도 맛있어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제 장사 나가 이야기를 하다가 한 푸만 뜬다는 게 두 포 다 떴다.
어쩌라고 그래서.
그리고 요거 해가지고 그만 요 한 마리 있으니까 뼈다귀만 회는 먹고 이래 하자. 매운탕을 끓이든 조림을 하든. 그러면 안 되겠노.
했다 못 먹는데.
그러면 한 통가리를 그러면 엿빌래?
맞아.
순살을 여면 되지.
응, 응,
어? 이거는 순살로 잘라줄 테니까 엿비라. 어?
응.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옆에 이야기한다고 제가 반은 살린다고 했는데 이렇게 해서 넣으면 되겠죠. 어디까지 이야기했노? 우럭은 뭘 해도 다 맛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벤자리로 여러분들 뭐 벤자리 접해보신 분들이 별로 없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횟감 말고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시마아지나 병어돔, 라운드 폼파노처럼 횟감 말고는 딱히 이렇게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요리가 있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물론 이제 조리법이 개발이 되고 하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조금 우럭의 효용성을 따라갈 수가 없지 않나. 장사하는 입장에서도 우럭 하나 있으면 매운탕으로도 해서 팔지, 모둠에서도 넣어 팔지, 손님 한두 분 나가지고 회 비빔밥 하나 성게 비빔밥 하나 하면 솔직히 큰 고기 잡기 힘들잖아요. 그러면 장사하는 입장에서도 한 마리 잡아가지고 이렇게 팔기도 좋단 말이야. 그리고 구이로도 팔 수가 있지, 탕으로도 팔 수가 있지, 뭐든지 이렇게 팔 수가 있기 때문에 장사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엄청나게 활용도가 좋은 그런 어종이에요. 근데 벤자리는 과연 그게 될까 하면 또 쉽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가격적인 부분도 우럭이 진짜 고급 고기고 맛있는 고기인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대량으로 양식을 하다 보니까 가격도 많이 싸졌잖아요. 물론 비싸지만. 그런데 이제 일본에서 들어오는 벤자리 같은 거 이렇게 한번 보면 가격이 우럭하고는 또 비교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비싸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도 또 소비자들이 쉽게 이렇게 소비할 수 없는, 그리고 또 가게 주인들이 이렇게 쉽게 쉽게 이렇게 취급할 수 있는 어종 리스트에 넣기가 좀 부담스럽다. 그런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이거 보니까 아까 이게 탈출병인가 어쩐가 했더만 탈출병 아닌 것 같은데, 탈출병 같으면 이 껍질에 시커먼 것들이 억수로 많이 남아 있는데 우럭 자체가 시커먼긴 하지만 요거는 그런 게 없는 거 보니까 자연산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까 그거는 탈출병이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작은 거. 그런데 요 큰 거는 자연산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육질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저런 측면을 생각을 해보면 과연 뭐 우럭이 벤자리를 대신할 수 있을지, 물론 <laughs> 전문가들이 또 더 열심히 연구하고 개발해가지고 좋은 결과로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만, 단순히 어종을 교체하는 것만으로 이게 과연 그 우럭 폐사되는 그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양식 어민들이 우럭에 대해서는 그래도 반전문가가 아니고 완전 전문가가 돼 있잖아요. 새로운 어종을 또 키우려면 새로운 어종에 대한 또 공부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연구가 필요한데, 그런 부분도 이제 대부분의 이제 양식 하시는 분들이 다 연세가 많고 하다 보니까 잘 적응해 나갈 수 있을 건지 그런 부분도 걱정이 되고, 또 이제 갑자기 불현듯 생각나는 건데 그런 것도 있어요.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을 때 이제 구글에 검색을 해보면 우럭에 이제 그 적응할 수 있는 수온이 7도에서 26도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찬물에서 잘 견딘다는 거거든. 근데 벤자리가 찬물에서 과연 잘 견딜까? 우리 요게 남해안에도 겨울 시즌 되면 한 8도, 9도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 이제 그 우럭보다는 좀 더 높은 곳에서, 높은 수온에서 적응을 하는 벤자리가 8도, 9도 되는 수온에서 과연 냉해를 입지 않고 견딜까? 그런 부분도 큽니다. 왜냐하면 고수온 피해를 막으려고 벤자리를 넣어놨는데 겨울에 다 죽어버려. 그러면 그거 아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우리 그 돌돔 같은 경우도 난대성 어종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벤자리보다는 조금 더 덜 따뜻한 물을 좋아하는 거거든요. 벤자리가 좋아하는 온도보다 돌돔이 좋아하는 온도가 낮단 말이에요. 그런데 돌돔도 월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돌돔도 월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폐사를 하고 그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그런 부분도 해결을 하려면 내가 봤을 때는 힘들지 않나 그런 생각이 갑자기 딱 불현듯이 드네. 그런 부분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laughs> 말이 너무 많았죠. 요것만 한 점 썰어 가지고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먹는 거니까. 우럭 요거 보니까 알이 아직까지 이게 작은 거가 돼 놓으니까 육질이 굉장히 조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우럭 요거 여름철에 집단적으로 폐사되는 거 좀 근원적으로 어민들의 이제 피해를 막기 위한 것이 제일 큰 목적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소비를 평소 때 좀 많이 해주시는 방법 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화로로 먹는 것도 좋지만은 우리 고등어는 뭐 이렇게 간 해가지고 간고등어로 이렇게 많이 구워서 가정에서도 드시고 하지 않습니까? 우럭도 그렇게 드시면 진짜 맛있거든요. 우럭도 만약에 이제 고등어처럼 이제 그렇게 화로로만 유통하지 말고, 물론 단가는 비싸겠지만 그런 식으로 또 유통하는 것도 한번 연구를 좀 해보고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우럭 이거 살짝 말려가지고 진짜 쪄 먹어도 맛있고 구워 먹어도 맛있고 반건조로 해서 진짜 맛있는 어종인데 회거름으로만 즐기지 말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연구를 좀 하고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은 이제 자연산 고기만 장사를 하고 있지만, 솔직히 이제 앞으로 이렇게 자연산 고기 수급도 어려워지고 하면 솔직히 저도 뭐 언젠가는 자연산 장사 도저히 뭐 수급이 안 돼서 못하면 양식으로 바꿔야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벤자리 같은 어종들 이렇게 자리를 잘 잡기를 바라는데, 지금 언뜻 보면 그게 과연 잘 될 수 있을까 걱정도 되고 막 그렇습니다. 우럭 한번 맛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좋은 의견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나는 이거 탈출병인가 자연산인가 헷갈리는 거야. 근데 보니까 이건 자연산이네.
응?
우럭. 맛있다. 육질도 단단하고, 달다. 배가. 그리고, 진짜 우럭이 맛있다. 요렇게 맛있는데 좀 많이 좀 사드시기 바랍니다. <laughs>
응.
좀 많이 사드시고, 평소 때 좀 많이 사드시면 좋을 것 같아. 채소차 같다, 채소차. 아, 이거 맛있다, 진짜. 우럭 많이 드십시오. 진짜 맛있네요. 회 좀 더 물어. 회가 진짜 맛있네. 당신도 벤자리 회 먹어봤잖아.
응.
벤자리가 회로는 맛있는데 탕이나 구이나 조림이나 이런 걸 하면 우럭 같은 요런 물성이 나오겠나?
너무,
구이는 괜찮을란가 몰라도 탕 종류는 우럭을 못 따라가겠지.
응.
여러분들 이제 고등어도 우리 조림 많이 해먹고 요즘 화로로 해도 해먹지만 고등어로 우리가 탕을 끓여 먹지는 않잖아요. 대구탕처럼 국물 위주의 음식을 안 해먹는단 말이에요. 그 고등어의 그 어종 특성상 국물 요리에 적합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벤자리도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흰살 생선이긴 하지만 혈합육이 좀 붉은색이 나는 그런 고기들이기 때문에 과연 탕에 어울릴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럭 한 가지만 있어도 우리 뭐 회도 팔고 구이도 팔고 탕도 팔고 뭐 다 할 수 있는데 벤자리는 아마 그런 효과가 없을 것 같아서. 왜냐하면 아무리 인기가 좋아도 가게 주인이 안 갖다 팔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 이거 갖다 팔아갖고 활용도가 떨어지고 돈이 안 되면 결국 못 파는 거거든.
벤자리뿐만 아니라 뭐 다른 대책도 좀 나와가지고 어민들이 좀 여름에 힘 좀 낼 수 있도록 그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럭 계속 먹고 싶은데. 맛있다. 지금 산란기긴 해도 아직 산란 안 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양식은 또 연중 좋으니까 우럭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많이 드십시오. 그냥. 많이 드셔줘야 어민들이 사는 거지 뭐. 앉아갖고 말만 해봐야 뭐 아무 도움도 안 됩니다. 많이 사드십시오. 국물 맛있다.